쨍쨍 쨍 쨍 쨍 쨍 쨍 쨍. 해가 떴어요. 어디 가세요?
나는 유아부에 갑니다.
꿀꿀아 안녕.
안녕 아가야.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지. 그런데 오늘 오늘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무슨 요일이지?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아, 일요일은 교회 가는 날인가?
맞다. 오늘 예배 드리러 가는 날이다.
그렇구나.
<laughs> 아구야.
그러면은 우리 교회 같이 가자.
그래 그래.
그런데 우리 교회 가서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찬양하면 어떨까?
그래 그래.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찬양하자. 너무너무 좋겠다.
아, 전도사님 부르자 우리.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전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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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불렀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구하고 꿀꿀이가 교회 왔구나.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도 반가워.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비가 오니까 아구하고 꿀꿀이도 나타났네요. 우리 친구들 찬양해야죠, 우리. 기쁘게 찬양하면서 예배드려요.
네. 네.
우리 토끼 한 마리가 같이 찬양할까요?
와, 신난다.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죠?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재밌지 아가야 꿀꿀아?
네네. 아구야, 너도 좀 노래 좀 해봐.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어후 외나무 다리 건너 어후 언덕을 넘어서 어후 시냇물 지나서 어후 즐거운 우리
어흥.
여러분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금 아까 전도사님하고 악어하고 꿀꿀이하고 같이 찬양 즐겁게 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작부터 깜짝 놀랐겠어요. 너무너무 신났지요? 선생님도 옆에서 지켜보면서 와, 너무 재밌다, 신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지내면서 키가 많이 자랐나요? 몸도 많이 튼튼해지고 있나요? 네, 우리 같이 사랑의 아이 같이 찬양하고 네, 우리 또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란 우리 예수님 닮은 우리 친구들에게 바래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자, 이제 우리 전도사님 말씀 드릴 건데요. 우리 말씀 드릴 때는 귀는 쫑긋, 눈은 반짝반짝 하면서 네, 말씀 드릴 거래요. 우리 들어볼까요? 찬양하도록 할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자, 이제 우리 예배 드리기 위해서 우리 한혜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전도사님 말씀 귀 쫑긋 눈은 반짝반짝하면서 듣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할 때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고개는 숙여요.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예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더 많은 유아부 친구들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직은 오래 앉아 있는 것도 멋지게 찬양을 따라하는 것도 말씀을 다 이해하는 것도 너무 어려운 어린 친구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걸 잘 기억하면서 말씀을 더 열심히 배워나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간도 더위와 코로나로 인해 짜증과 한숨이 많았던 모습이 아니었나 회개합니다. 하나님, 뾰족했던 마음과 슬펐던 기억들을 하나님이 만지셔서 마음에 가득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의 걱정에 짜증보다 웃음으로 답하게 하시고 친구들에게는 먼저 손 내밀고 사랑을 나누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좋은 말씀을 잘 기억했다가 실천할 수 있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각 가정마다의 예배에 함께 하시고 각 가정 모두의 예배를 하나님 꼭 받아주세요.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바람도 불고 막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지냈죠? 아까 부장선생님께서 갑자기 부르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악어하고 돼지가 너무 재밌게 얘기하면서 전도사님을 부르지 뭐예요. 그래서 우리 토끼 찬양 재밌게 잘했죠? 오늘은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하고 하나님 말씀 나눌게요. 우리 성경 말씀 같이 읽어봐요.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느헤미야 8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막 열심히 성경책을 보고 있죠? 자, 어머, 우리 꾸미가 너무너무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왜 그럴까? 볼까요? 엄마께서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시네요. 꾸미 엄마께서 꾸미가 잠들 때 꼭 성경 말씀을 읽어주세요. 그러면 꾸미는 너무너무 행복해서 너무너무 행복해하면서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서 꿈나라로 가요. 그런데 뭘 들고 있죠? 유다 백성들이 뭐를 들고 있네요. 뭘 들고 있을까요? 볼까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성하고 또 예루살렘 성이 불탔던 성이 아름답고 멋지게 다시 지어졌어요. 우리 저번 시간까지 봤죠? 느헤미야가 사람들의 방해에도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다 완성되니까 사람들이 막 재미있게 모여들었어요. 포로로 있던 나라에서도 아직 오지 않았던 백성들도 다시 유다로 와서 우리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리고 싶어서 다 모여들었어요. 수문 광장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 있네요. 뭐 때문에 있을까요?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지어지니까 사람들은 이제 예배할 수 있다 그러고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우리도 이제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 유아실 4층에서 예배드리면 우리 친구들 재밌게 찬양하고 간식도 먹고 얼마나 재미있을까요? 그리워져요. 이제 곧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기다려요. 근데 에스라 목사님이 계셨어요. 성경 말씀을 읽어줄 수 있는 그런 목사님이세요. 에스라 목사님에게 유다 백성들이 부탁을 했어요. 에스라 목사님, 우리 두루마리 성경 좀 읽어주세요. 옛날에는 책이 아니고 저렇게 두루마리에다가 성경 말씀을 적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읽어주셨어요. 교회가 있어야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경 읽어주시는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또 감사하고 그랬거든요. 에스라 목사님이 오셨어요. 에스라 목사님, 우리 두루마리 성경 좀 읽어주세요 하고 유다 백성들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에스라 목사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읽어주셨어요. 자, 말씀을 읽어주니까 큰 소리로 우리 에스라 목사님이 말씀을 읽어주면 우리 백성들은 아멘, 아멘. 우리 저번 주에 봤지요? 우리 친구가 기도 끝나면 아멘 하는 거 우리 봤지요? 그렇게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말씀을 전도사님이 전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야 잘 들을 수 있죠? 유다 백성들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니까 옆에 있던 목사님들께서 성경 말씀을 다 풀어주셨어요. 이러이러한 내용이에요 하고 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다 이해하고 나니까 유다 백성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구나. 아, 그랬구나. 내가 몰랐구나. 그러면서 어떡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서 막 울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에스라 목사님과 다른 목사님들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우는 날이 아니에요. 기뻐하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 그 성경을 주신 것은 뭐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기뻐하게 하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좋게 하려고 한 거니까 오늘은 우리가 모였으니까 음식도 나눠 먹고 즐겁게 찬양하면서 기쁘고 즐겁게 지냅시다. 집으로 돌아가서 음식을 나눠 먹으세요. 만약에
음식을 준비 못한 사람은
우리 나눠주시고 같이 즐기도록 해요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들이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서 같이 즐거워하면서 이제 말씀을 들은 것에 따라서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에스라 목사님께서 그러한 내용들을 알려주셨죠. 자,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은 아직 조금 더 이따 기도할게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따뜻한 분이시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회개하고 잘못한 것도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안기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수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이렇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쁨을 가지게 된 건 너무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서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도 하고 기뻐했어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 듣고 기뻐하고 또 회개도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하나님 말씀 주신 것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건데요. 친구들, 엄마와 함께 주기도문 암송 영상 보내준 적 있지요? 엄마와 함께한 주기도문 내용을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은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님이 거룩히 영기를 받으시며 나라와 임하지 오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음식을 주시옵소서.
주시옵고
주시옵소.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배 지낸다여 하여 전도하지 딸 우리 죄를 하여 전도하지 주시옵소.
우리의 죄를 주시옵고 우리를
우리를 하여 하매 들게 하지 마시옵고 만 악에도 구하지 없도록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시험에 들게
아멘.
친구들, 오늘 에스라 목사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경 말씀 읽어주는 모습을 보았지요. 에스라 7장 10절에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회개도 하고 또 기뻐하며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음식도 나눠 먹는 모습을 살펴봤어요. 자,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성경 말씀이 적혀있는 성경책을 우리 한번 만들어 봐요. 모두 다 같이 공과책이랑 풀을 같이 준비하고 만들어 봅시다. 공과책은 43쪽에 있는 모양이랑 97쪽에 있는 스티커가 필요해요. 먼저 43쪽에 있는 노란 그림판을 절취선을 따라서 한번 뜯어내 볼까요? 다음에는 성경 말씀, 성경책의 모양을 한번 절취선을 따라서 뜯어봐요. 자, 다 됐으면 노란 그림판 위에 성경 말씀책을 풀로 붙이고 97쪽에 있는 십자가 스티커를 붙여서 꾸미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나서 97쪽에 있는 별 모양이 있지요? 별 모양을 노랑, 빨강, 초록을 노란 그림판 위에 예쁘게 꾸며보아요. 그리고 우리 같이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행복한 일주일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